김치를 먹고 외국인들이 화장실 위치 확인하는 이유. 김치는 무, 배추, 오이 등의 여러 채소를 소금에 절이고 양념을 비벼서 발효시킨 식품이다. 비타민과 무기질의 조합인 채소는 원상태로 보관하기 어렵다. 그래서 채소를 소금에 절이거나 장초, 향신료 등과 비벼서 새로운 맛과 향기를 만들면서 저장하는 방법이 쓰이게 되었는데, 이렇게 개발된 우리 고유의 식품이 바로 김치 되시겠다. 김치라는 이름은 원래 조선 초기에 김치라고 부르던 것에서 유래했다. 조선시대 중약 고추가 들어오면서 부터 김치의 여러 가지 발전이 일어났고 십구 세기가 넘어가고 현재의 김치가 만들어졌다. 사람은 무기질이나 비타민, 미네랄 성분의 섭취를 해야 하는데 채소는 곡물과 달라서 보관하기가 어렵다. 채소를 건조시켜 보관할 수는 있지만 건조시키면 원래의 맛이 달라지고 영양분의 손실을 가져오게 된다. 미국에 사는 제임스는 김치를 맛보고 난 뒤에 한국으로 이민을 올 정도라고 한다. 김치가 너무 좋다. 시간에 따라 맛도 변하고 변화무쌍한 맛이다. 미국에는 이런 음식이 없다. 김치를 많이 먹고 변비도 사라지고 피부도 좋아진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호주에 사는 존은 우연히 한국으로 여행을 왔다가 한국의 여러 가지 김치를 맛보고서는 이건 음식이 아니다. 예술이라며 너무너무 강양학색한 맛에 놀라워하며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김치를 두 손 가득 들고 귀국할 정도이다. 가족들도 무척이나 좋아해서 일 년에 꼭 한 번씩은 한국을 들린다고 한다. 그래가지고 김치를 많이 먹게 된 후에 화장실을 잘 못 가던 가족들이 쾌변을 하는 모습을 보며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한국 김치를 싫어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처럼 백인 문화권의 사람들이 김치의 맛을 들여버리면 자국 음식을 버릴 정도다. 동아시아 쪽에서는 그냥 그런 반응이지만 백인들이나 흑인들이 김치의 맛을 알아버리면 이민을 고민을 할 정도라고 한다. 이처럼 김치는 외국인들 특히 백인 흑인 쪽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김치에는 유산균도 들어있다. 김치를 만들 때 따로 챙겨 넣고 이런 건 아니지만 김치를 소금에 절일 때 대부분의 미생물, 벌레, 기타 등등은 죽지만 염분에 잘 견디는 유산균, 젖산균은 살아남는다. 양념을 한 후에 무거운 돌로 꾹꾹 눌러 공기를 빼내어 주어야 한다. 유산균, 젖산균 공기를 달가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러이러한 여러 과정을 거치고 나면 유산균, 젖산균 열이를 발효를 해서 젖산을 만들어내면 상큼하고 시원한 맛이 최고인 김치가 된다. 이처럼 김치는 엄청난 음식이자 우리나라의 자부심인데 몇몇 나라인 중국에서 파오차이라 부르며 자국의 음식 문화라고 우기고 있다. 발효 과정을 통해 채소 요리의 보존성을 높이는 요리법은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데 중국인들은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부터 채소를 청주에 담가 발효시켜 먹었다. 이후에는 소금물을 이용하여 발효를 하였고 만리장성 건설을 위해 동원된 노동자에게도 이 발효법으로 만든 음식을 먹음으로써 겨울철 내내 채소를 공급받을 수 있었고 비타민과 무기질 등의 영양을 섭취할 수 있었다. 십삼 세기경 몽골인들이 유럽으로 들어오면서 이 음식은 전파되었으며 채소를 발효시킨 이 음식은 동유럽에서 먼저 먹기 시작했고 곧이어 서유럽으로까지 확대되었다. 참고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음식이 독일의 자우크라우트이다. 김치가 중국에 본격적으로 수출되기 이전까지만 해도 파오차이는 중국 전체에서 보면 거의 듣도 보지 못한에 가까운 향토 음식이었다. 하지만 사스 유행 이후 김치를 수출하면서 한국이 많은 돈을 벌어들이기 시작하자 쓰촨성에서는 김치는 파오차이를 베낀 것이라며 파오차이가 원조이며 더 우수하다는 주장을 시작했다. 하지만 어떠한 사료에서도 심지어 중국의 사서에서조차도 김치가 중국에서 넘어간 요리 혹은 영향을 받은 요리라는 서술은 존재하지 않는다. 파오차이는 만드는 방식과 모양도 김치와 완전히 다르다. 파오차이는 소금에 절인 채소를 바로 발효하거나 끓인 뒤 발효하는 쓰촨의 염장 채소로 김치보다는 피클에 더 가깝다. 중국은 금세 파오차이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위생법을 제정, 적용하면서 김치를 비위생적인 식품으로 규정하여 수출이 막히고 파오차이가 김치가 개척했던 시장을 천천히 잠식하기 시작했다. 파오차이라는 단어의 뜻 자체는 절인 채소라는 뜻이다. 그래서 그런 용어 혼란 전술을 통해서 김치가 중국 음식이라는 이상한 주장을 하는 것이다.